문호성입니다. 에, 지난번처럼 그 저 수축사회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봤죠, 개념. 자, 정리하자면 에, 팽창사회로 르네상스, 특히 산업화 혁명을 통해서 어, 인류는 팽창사회로 어, 쭉 살아왔습니다. 아주 어, 수만 년의 어떤 그 인류 역사보다는 최근 이백 년간의 에, 생산성은 폭발적으로 어, 신장되면서 증기기관과 다양한 어떤 그 기계화와 어, 인터넷 혁명과 이런 걸 통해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어, 해왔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팽창사회라고 했고요. 그런데 이제 이천팔 년도 미국 서브프라임 이제 거기로부터 전 세계적으로 어, 어떻게 보면 수축사회, 변화가 일어나는 수축사회로 좀, 그러니까 저성장과 저금리와 인구 감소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어, 수축사회로 진입된다라고 하는 요 수축사회 책을 지난주에 개념을 좀, 어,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왜 이게 지금, 어, 우리 전반적인 어떤 그 사업에서 굉장히 중요하냐? 뭔가를 선택 기준을, 미래에 대한 선택 기준을 잘못하면, 어, 망한다라는 얘기예요. 선택의 기준이. 가령 지금 같은 데서 비디오 가게에 비디오 보는 게 취미라고 해서 비디오 가게를 차리면 되겠습니까? 한글 타자기 만들겠다고 하면 되겠습니까? 엘피판 만들겠다고 하면 되겠습니까? 그죠? 수세식 화장실인데 퍼세식으로 그 쓰는 것으로 가면 되겠습니까? 시대에 역행하는 것은 망이에요. 순천자는 흥이요, 역천자는 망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미래의 사회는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항상 예측을 정확하게, 냉정하게, 싫더라도, 내가 받아들이기 싫더라 하더라도 냉정하게, 예, 우리가 그 기준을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수축사회가 오는 어떤 부분에서의 구체적인 현상들은 어떤 현상들이 오는가 하는 것들, 어, 지난주에는 이제, 어, 수축사회에 대한 개념이요. 팽창사회에서 수축사회다. 파이가 준다. 예, 똑같은 값이면 어떻게 해요? 피자판이 주니까, 아, 경쟁사회가 되는 개념. 그런데 그 경쟁사회가 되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떤 현상들이 다섯 가지로 나오느냐 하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또 하나는 바로 요겁니다. 뭐냐면 수축사회만 오는 게 아니라 이천팔 년도의 기점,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삼 년 동안 과도기적인 어떤 측면에서, 어, 최근 한 팔 년 동안 일어나는 일들이, 예?
바로 포노사피엔스 시대와 맞물려서 스마트폰 시대, 결국 스마트 사회, 사 차 혁명의 가속화, 에이아이 기능에 대한 어떤 부분들이 전 산업에 에, 뿌리를 내려가는, 그래서 무인 자동차뿐만 아니라 다양한, 어, 스마트 팩토리가 되면서 사람이 필요 없는 인공지능이, 에, 인간의 노동력을 대체하는 노동의 종말의 시대까지 같이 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수축사회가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예요? 노동의 종말입니다. 노동의 종말. 아, 이게 뭐냐 이게 노동의 종말. 이게 그럼 우리들은 어떻게 대안을 가져야 되냐 이게. 그러니까 설상가상입니다. 포노사피엔스 시대, 호모사피엔스 생각하고 지식을 습득하는 차원에서 스마트폰을 통해서 전 세계 소통하고 전 세계와 직구를 하고 전 세계 어떤 은행 업무서부터 아침에 모든 어떤 것들을 우리는 스마트폰을 갖고 합니다. 특히 우리 다음 세대에 있는 세대들은 스마트폰을 갖다가, 어, 뺐으면요, 어, 분노를 느낍니다. 그만큼 자기 자신의 주요한 신체 일부처럼 생각하는 포노사피엔스 인류가 지금 사십오억 명에서 곧 오십오억 명, 육십 명, 칠십억 명까지 확산된다고 합니다. 앞으로 십 년 만에. 그러면, 어, 신인류가 탄생되는 거죠. 포노사피엔스 시대가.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서부터는 완벽한 포노사피엔스 시대를 대상으로 하는 모든, 어, 금융의 혁명, 유통의 혁명, 모든 사회혁명들이 바로 이제 눈앞에 다가와 있고 현재 약간의 가도기에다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본격적으로 수축사회로 들어가는 그런, 어, 길목이 있다라고 합니다. 이미 수축사회에 들어간 일본은 이미 진행 중이고요. 유럽이 지금, 어, 본격적으로 진입 단계로 들어갔고요. 저희도 지금 한국도 예외 없이 본격적으로 진입이 됐습니다. 바로 일 퍼센트 성장대를 맞이하게 되는 정말 초긴축, 치열한 경쟁사회로 돌입하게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 보면 글로벌 사회의 어떤 이 수축사회가 갖다, 어, 갖다 주는 것은, 어, 첫 번째 생산 가능한 인구, 그 다음에, 어, 예, 그 에이아이나 이런 어떤 것들에 대한, 어, 발달로 인해서 생산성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졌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생산성이 높아졌다라는 거는 공급 과잉을 갖다가 유발하는 겁니다. 공급 과잉. 이제는 물건이요, 못 만드는 물건이 없습니다. 너무 잘 만듭니다. 물건이 넘쳐 흐릅니다. 마트나 백화점 할 거 없이 이제 어떻게 해요? 물건은 넘쳐입니다. 사이트에 보면, 어, 이런 어떤 플랫폼, 어, 기업에 보면 십만 가지, 이십만 가지가 물건들이 서로 그냥 넘쳐날 정도로 선택의 폭이 넘쳐날 정도 되는데, 이제는 그래서 올바른 소비를 하는, 어, 체크슈머라고 하는 어떤 부분이, 예, 생겨났답니다.
어떤 하나를 할 때 잘 체크해서 산다라는 거죠. 가성비 따지고 가심비 따지고 가용비 따지고 어떻게요? 친환경 따지고 나한테 실제로 도움이 되는가 안 되는가, 반품이 되는가 안 되는가, 어, 이런 것들을 소비자들은 이제 꼼꼼히 체크하는, 체크해서 사는 체크슈머의 시대가 온다. 그리고 각각의 어떤, 어, 코리아 트렌드에서 나오는, 어, 서울대 김, 어, 김남근 교수의 이천십구 년도의 어, 트렌드 중에 셀슈머, 셀 마켓이 등장한다 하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 모든 변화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우리는 그러면 무엇을 선택할 거냐, 이게 무엇을 어떻게, 예, 잘 선택해야겠죠. 그러니까 방향성을 잘 생각해야 됩니다. 앞으로 에이아이와 경쟁하는 노동력은 다 소멸될 거라는 게죠. 그럼 뭐 먹고 사냐 이게. 공급 과잉되죠. 어. 선택은 넓어지죠. 올바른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소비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 하냐 이거예요. 그런 지혜를 갖다가 모아야 되고요. 결국은 공급 과잉뿐만 아니라 시장이 양극화돼서 한 기업이 전체를 다 먹는 시장으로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우버가 하나 나오니까 어떻게 해요? 택시 업계에 있는 것들이 다 십억 명을 대상으로 우버 택시 하나가, 택시 하나를 갖고 있지 않은 회사가 택시 산업의 거의 모든 것을 장악하는, 한 명이 독식하는 그런 시대가, 그래서 빈익부 부익부가 더 심화되는, 그냥, 어, 오 대, 어, 뭐 구십오의 사회가 아니라 일 대, 아, 영 점 영일 대, 예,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사회가 빈곤자가 되는 그런 시대가 우리의 바로 미래 사, 어, 수축사회에서 나오는 그런 현상이라고 합니다. 정말 우리 후손들 참 살아기가 힘들겠죠. 거기에다가 신자유 무역주의라고 하는 것들이 생겨나서 미국도 자기 나라의 이익을 중심으로 하는, 각각의 나라들이 이익을 중심으로 하는 신보호무역주의, 그래서 관세 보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미국도 살기 위해서 중국과 전쟁을 치르는 겁니다. 예. 일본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저희랑 전쟁을 치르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모든 현상들이 바로 수축사회로 진화, 어, 진행되면서 먹을 것들이 한정되니까 이걸 갖다가 어떻게 해요? 줄여야 된다는 얘기죠. 작아지니까 더 치열하게 뺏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기 것을 보호하는 바로 보호주의 무역하는 그런 어떤 신자본주의가 나오는 겁니다. 거기에 바로 어, 우리 현재들의 어떤 리더들은 과거지향적, 과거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과거에 얽매여서 미래를 판단하는 리더들이 오판이 가중되면서 서민 경제나 국가 경제나 이것이 굉장히 위축되고 수축되어서 마치 갈등의 어떤 조직이 점점 점점 갈등이 격화되고 저성장에 또 저금리에 고령화에 그 다음에 저소비 늪에 정말 대부분 국민들은 빈자로 전락하는 그런 수축사회가 온다라고 저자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구체적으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또 어떻게 우리가 대응해서 살아가야 될지.